오늘의 건강 재료, 닭고기. 100세 인생을 위한 단백질 파워, 함께 알아볼까요? 닭고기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근육 강화와 체중 관리에 좋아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기초 재료, 근육, 피부, 혈액까지 만드는 필수 영양소랍니다. 닭고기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철분, 아연, 셀레늄 등 미네랄이 많아 혈액 건강과 항산화 효과에도 좋습니다. 지방이 적어 소화 부담이 적습니다. 노약자나 다이어트 중인 분에게도 추천. 삶아서 샐러드로, 구워서 반찬으로, 찜으로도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아침에 닭가슴살 한 접시, 하루 에너지를 채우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운동 후 단백질 보충 필수. 닭고기가 근육 회복에 가장 좋은 친구랍니다. 야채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 잘 되고 비타민 흡수도 높아집니다. 너무 오래 튀기거나 기름진 조리법은 피하세요. 단백질은 적당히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채소, 물, 충분한 수면까지 함께 챙기세요. 작은 한 접시 닭고기, 당신의 하루를 튼튼하게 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건강한 백세 인생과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